물어봐 주라, 어디 아픈 걸까? <laughs> 밥, 밥 먹어. 밥 여기 있어. 밥은 항상 있단다. 어 뭐야? 이거 뭐 해야 된다? 어 아, 조언 요청? 알았어. 뭔데 말해봐. 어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친구를 사귀고 싶지만 다른 애들은 나와 친구가 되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 음 계속 우호적으로 행동하렴. 자 이것을 팔고. 아, 이거 뭔가 여러분들, 직접 제가 팔러 가고 싶은데요? 야, 이거 하나 그려야 돼. 이때 그려야 된다. 학교? 지금 학교가 문제야? <laughs> 아, 또 이거네. 부모님, <laughs> 부모님 그림. 아니, 나 분명히 오늘 안 간다고 했는데. 휴가를 사용해야겠다어 이제 휴가더 이상 못 써. 이 책을 옮겨주고 싶다 근데 내게 아니라서 못 옮겨 이런.. 무슨 이런 경우가 <laughs> 너 너가 쓴책 읽어 덜 읽었지. 와요. <laughs> 지금 집 사분이 그걸로 돼 있거든요. 손님, 모든 손님 안으로 초대하기. 이걸로 바꾸자. 하이, 잘 있었어. 나책좀 읽을게. <laughs> 어, 사진 찍고. 우리 라운이야, 귀엽지? 미안, 조금만 기다려. 다 읽어가거든. <laughs> 바쁘다, 바빠. 책도 읽어야 되고. 아, 이 망할 내 주머니에 똥. 다 읽었니? 다 읽었다. 그러면은, 일단, 문학 잡지에 원고 제출. 해놓고. 일주일에 한 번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 얼룩은 뭐지? 넌 누구니? 피콜로? 옷에 얼룩을 지적하는 건가? 에헤 Lugu, Lugu, l 재밌다 <laughs> 이게 장난인가? 아 진짜네 또 하면 화낼거야? 어? 뭐야? 뭐야? 예? 착하다 계속 웃어준다 과연 열대를 맞아도 웃어줄 수 있을지 <laughs> 실험은 하지 않겠습니다 의의가 상할 수 있으니까요 여튼 되게 좋은 친구네요. 갑자기 차를 타네. 여기로 와, 그룹이 아니구나. 앉아. <laughs> 내 동생이야. 안녕하세요. 형 친구예요? <laughs> 반갑습니다. 얘가 청년이고 저 사람이 우리 집사님이 성인이니까 맞아 형이야 형. 친구집에 놀러왔는데, 우리 형이 일하고 있어 내가 신기하겠다. <S> <S> 여기가 형의 <형이> 일터였어같이 운동하는 것도 가능한가? <웃음> <웃음> 야 지금 신기하다 근데 여러분들 한번도 지루해하지 않고 계속 대화가 가능한게 너무 신기해 이런게 진짜 소울메이트인건가 아 반려동물 자랑해야지 사바라 이름이 잘안외워져 사바라 우리 레이 어때? s a 라내 동생이랑 너무 친한 거 아니니? r a 라 어때 우리 레이? 굿! <laughs> 우이 <우리> r <laughs> 어, 새로 사 v 좋은 친구 우리 라 r 이우 봐. 라운 정말 귀엽지? 이 손방망이에 맞아볼래? 어때? 어? 웬일로 관심 가져주네? 웬일이지? 오? 어? 웬일이지? 웬일로 놀아주네? 주인과 놀아준 라우니. 다 놀았다. 간다옹. 피아니스트를 고용하자. 네, 아저 여기서 잠좀 잘게요. 감미로운 연주 부탁드립니다. 불렀는데? 여기가 섬이라 좀 늦나? 어? 엔터테이너로 에반스 존. 이상해, 안 와, 사람들이. 이성하다왜안 오지? <laughs> 배가 끊겼나? <laughs> 어, 잘가. 저기, 연주 좀 부탁해요. 저 들면서 한숨 자고싶어요 어쩔 수 없다 우리 집사분의 연주로 응? 무서워? 어 피아노 무서워? 아니 저 자기엔 좀 적합하지 않은 노래인 것 같은데? 응 너무 무서워하고 있어 여기서 낮잠 잘수 있다 이 소리에 깼나보다 들으면서 잠못 자나? 어 자꾸 깬다 그레이는 잘 자는데? 어 미안 한 명밖에 못 높지 <laughs> 별로 연주하고 싶지 않은 걸까? 아니면은 다른 해야 할 일이 많아서 그런 걸까? 어, 여기 들어왔네. 좋아요, 활기차니까 활기차게 운동 레이아 조깅 가자. 조깅, 산책. 가자구. 오, 되게 분위기 있다. 이방 자체가 되게 마음에 든다. 가자. 오, 매우 활기찬. <laughs> 야, 빨랫감 얘 때문에 되게 많이 늘어나는 것 같은데? <laughs> 정밀 온도 검사기 추가. 이거 왜안 되지? 이게 뜨는데 안 돼요. 이상하다. <laughs> 또 생겼어. 야, 이거 그냥 없애버리면 안 되냐? <laughs> 근데 우리 그 빨래 바구니가 없네. 아, 여기 있는데? 야, 여기 있는데 왜 자꾸 딴 데다 버려둬? 어, 버리는 게 아니라 왜 자꾸 딴 데다 벗어? 이거 돕자. 건조기 말리기 아 이거 청소해야 돼요 여러분들 아 돌아가서 안된다 이거 청소 안하면은 불이 난대요 오랜만에 좀 뛰니까 어때? 한번 더 뛰자. 매용 에옹, 에옹. 호우. 나이스, 주섬 주섬. 오늘은 집안일을 좀 합시다. 애들 다 기계를 대체로 다 무서워하네. 레이는 물에 자주 가서 놀고 있네. 아이고, 그만할래? 도시 괴담! 아유 감사합니다. 집사분이 계셔서 집이 좀 집다워졌네요. 아, 이거 상했어. 어, 넣는 게아니야이것또 치워야 되는데, 냉장고 정리 한번 하자. 다 됐다. 뭐지? 상암. 나머진 다 괜찮나 본데? 나머진 괜찮다. 구운 감자. 와, 운동 엄청 많이 하는 중. 계속 뛰는데? 몸이 아프지 않을까? 그만하자. 후. 후후. 뜨거운 샤워. 목욕할래? 뭐야? 부앙 소리 난다. 부앙 상한 음식 치우기, 비우기, 음, 개운해. <laughs> 아, 맞아. 이거 정리하자. 집에 할게 되게 많다. 너무 할게 많아. 이 집에 한두 분은 있어야 될것 같은데? 고용할까요, 여러분들? 어... 이거, 전기 가정부 이분도 오셔야 될것 같은데. <laughs> 집에 일이 너무 많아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집사분 혼자서 하기에 너무 힘들어. 좋아요. 화장실 갔다가 그림을 그립시다. 팝아트 일반 사실주의. 그릴 씁시다. 미스터리. 제목이 과연 뭘까? 마을의 모든 남자들. <laughs> 씁시다. 와, 시간이 너무 잘 간다. 아 <laughs> 귀여워. 라마인가? 헐, 완전 귀엽네. 이거 직접 나가서 팔수 있거든요? 직접 나가서 팔아볼게요. 대박이다. 드르렁. 음, 완전 꼭 붙어 있는 거 봐. 뭐하냐옹. <laughs> 뭘 그렇게 올려다 봐. 어, 바빠. 어? <laughs> 세상에. 이렇게 지그시 바라보고 있다니. <laughs> 세상에 대단하다 <laughs> 이상하다 우리 주인이 왜 멍멍거리지 음. <laughs> 주인이 멍멍거리기 시작했어 라마가 아니라 다람쥐인가? 이거 혼내야 되나? <laughs> 뭐잘 보여요? <laughs> 답답할 것 같은데? 좋은 아침입니다. 어, 진짜 인사를 하네? 따로? 이거... 소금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좀 짠데요? <laughs> 아닌가? 칭찬한 건가? 아, 동의한다고?

아 이거 주일에밖에 안된안 된댔지? 그럼 좀 기다렸다가 하자. 다녀와. 오늘은 열심히 공부합시다. 오랜만에. 두루루루루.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녕. 또 보자.